모름지기 이권 부패 카르텔이란 검사 특수활동비 수백억이 영수증도 없이 증빙도 없이 물쓰듯이 쓰는 돈, 그 국민 혈세입니다. 멀쩡한 고속도로 종점 변경으로 떼돈을 버는 이권 카르텔을 철저히 파헤쳐 수사하고 엄벌에 처하고 부당한 수익을 환수하기 바랍니다.
자문위원 위촉식에 자유총연맹 총재에게 자유를 무너뜨리는 세력과 맞짱 까겠다면서 실질적으로 싸우는 도중 벌금 문제가 있으니 연맹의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이권 카르텔 아닙니까?
검찰총장, 서울중앙지검장 등이 국민세금 수십, 수백억 원을 어떤 목적으로 누가 사용했는지 증빙자료도 남기지 않고 기재부 지침도 무시하고 사용했습니다. 검찰 부패 카르텔의 이런 재원을 폐지해야지요.
미디어오늘.
등잔 밑이 어둡다고 했습니다. 이권 카르텔, 부패 카르텔 운운하시던데 모름지기 이권 부패 카르텔이란 검사 특수활동비 수백억이 영수증도 없이 증빙도 없이 물 쓰듯이 쓰는 돈, 그 국민 혈세입니다. 검사 특수활동비부터 철저하게 수사하고 환수하십시오. 부정한 돈을 환수하십시오. 자본시장을 교란하는 악의 축, 주가 조작으로 일확천금을 버는 부패 카르텔도 즉각 수사하여 환수하십시오. 멀쩡한 고속도로 종점 변경으로 떼돈을 버는 이권 카르텔을 철저히 파헤쳐 수사하고 엄벌에 처하고 부당한 수익을 환수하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만 철저하게 해도 윤석열 대통령은 박수를 받을 것입니다.
보성에서, 충북에서, 경북에서, 전국에서 큰 난리가 났습니다. 이 큰 난리가 나는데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권 카르텔을 혁파해서 그 돈으로 재난 수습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정말 황당무계한 이야기입니다. 뭔가 이권 카르텔 때문에 호우가 났고 극한 호우가 생겼고 산사태가 생긴 건가요? 있지도 않은 엉뚱한 소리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난이 날 때는 재난을 대비한 예산들이 있습니다. 행안부의 재난 대비 예산이 1,500억이 있고 농림축산식품부에 2,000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청에 200억이 있고 각 부처에 4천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재위원인데요. 기재위에는 예산, 예비비라고 4조 6천억을 만들어 놓고 이 중에 재난용으로 2조 8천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안부에는 재난안전관리특교라고 해서 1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통계도 잡히지 않는 황당무계한 이권 카르텔을 잡아서 그 돈으로 재난을 지원하겠다고요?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소리 제가 지적하면서 기재부 그리고 행안부 그리고 농림축산부 산림청 곳곳에 있는 이 재난 예비비와 재난특교로 빠르게 지원해서 수습하고 안전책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자유총연맹 신규 자문위원회 극우 유튜버들이 대거 위촉됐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김건희 여사 추천으로 초대되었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 중 한 명은 자문위원 위촉식에 자유총연맹 총재에게 자유를 무너뜨리는 세력과 맞짱 까겠다면서 실질적으로 싸우는 도중 벌금 문제가 있으니 연맹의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이권 카르텔 아닙니까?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이권 카르텔 보조금을 폐지해서 수해 복구에 투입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대통령 말에 따르자면 제1호 보조금 폐지 대상이 자유총연맹인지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고위 관료 또는 고위직 판검사들이 퇴임 후에 거대 사기업과 대형 로펌에 수십억의 고문료와 수임료를 받습니다. 전관예우를 활용하여 사기업과 대형 로펌에 특별한 이익을 만들어주니까 받는 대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시 고위 관료로 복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 정부에도 그런 분이 있기에 잘 아실 겁니다. 본질적으로 국가 재원과 국민 이익을 고위직 출신 전관들이 훔치는 행위입니다. 이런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아울러 윤석열 대통령께서 분노하시는 시민단체 등에 지급된 보조금이 잘못 사용된 경우가 있다면 조사하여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형벌 권력을 가진 검찰의 부패 카르텔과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해야 할 고위직들의 전관예우 카르텔을 척결하지 않고 진행되는 나머지 부패 카르텔 척결은 설득력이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대통령이 부패 카르텔 척결 운운하며 국가적 재난의 초점을 흐릴 때가 아닙니다. 부패 카르텔 세력이 아무리 미워도 부패 카르텔 세력이 이번 수해 예방 대책을 방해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부패 카르텔 세력의 특활비, 고액 수임료, 보조금 등을 빼앗아서 재원을 마련한다 해도 시급한 이번 수해 복구 비용과 피해 보전금으로 바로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님, 국민적 분노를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정치적 노력은 포기하시고 특별재난지역 선정을 잘하시고 국력을 모아 피해 복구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